지수함수. 자, 지수함수라고 하면 x랑 y 사이의 관계식이 식에서 이 x가 지수에 있을 때 지수함수라고 하는데 형태가 이 형태기만 하면 무조건 지수함수냐? 그건 아니고 함수의 정의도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밑에 있는 이 a가 영보다 크면서 일이 아니어야지만 함수 조건을 만족한다라는 거. 자, a가 일일 때도 사실은 함수 조건을 만족해. a가 일이면 y는 일에 x제곱 해가지고 일인 거잖아. 근데 얘는 지수함수로 취급 안 하고 상수함수로 취급을 할 거야. 이해돼? 그래서 지수함수에서는 일이 아닌 함수로만 우리가 정의를 하겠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요 정의로부터 이렇게 생기면 지수함수다라고 하는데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형태는 두 가지다. a가 일보다 클 때랑 a가 일과 영 사이일 때. 그래서 a가 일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가 되는 거고 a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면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오른쪽 아래로 감소하는 형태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증가하는 형태, 감소하는 형태. 자, 그랬을 때 일단 함수에서 중요한 거 정의역, 치역 따져보면 이 지수함수에서 x가 될 수 있는 거 음수 영, 양수 다 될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지수함수에서 정의역 x의 범위는 x bar x는 모든 실수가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y의 범위 양수의 거듭제곱이야. 다 영보다 크겠지? 그래서 그래프상에서 x축보다 위쪽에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고, 그래서 y의 범위 y bar y는 영보다 크다라는 거. 그지? 자, 그리고 지수함수에서 생기는 거 여기 가까이 있는 가지만 만나지는 않는 선, 점근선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지수함수에서 점근선은 증가함수든 감소함수든 점근선은 x축, 점근선은 x축, y는 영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또 a가 어떤 값을 갖던지 간에 항상 영제곱이면 일이니까 a 값은 상관없이 영 콤마 일을 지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a가 일보다 크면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함수다라고 했지? 그래서 얘를 써보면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라는 거고, 얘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써보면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비교했을 때 엑스 투가 더 커. 그러면 y도 증가하니까 와이 원과 와이 투를 비교했을 때 와이 투가 더 크다라는 거야. 여기서 이 와이 원, 와이 투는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엑스 원일 때 y의 값, 에이엑스 원이 와이 원이고 x가 이일 때 y의 값을 와이 투라고 놓는다면 에이엑스 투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면 에이엑스 원 제곱이랑 에이엑스 투 제곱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증가함수면 밑이 일보다 크면 x가 크면, 지수가 크면 더 크다. 반대로 거듭제곱이 더 크면 지수가 더 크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지수 부등식까지 푼다라는 거야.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냐, a가 일보다 작냐 라는 거 가지고 a가 일보다 크면 사라지면서 지수끼리 비교했을 때 엑스투가 더 크다라고 비교해주는 게 증가 감소랑 관련된 지수 부등식이다라는 거. 자, 마찬가지로 감소함수 x가 증가하면 y 감소하죠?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 그래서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하기 때문에 엑스원과 엑스투를 비교했을 때 엑스투가 더 크면 와이원과 와이투를 비교하면 작은 쪽이 더 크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 지수식으로 바꿔보면 얘가 더 크다라는 거니까 밑이 영과 일 사이면 거듭제곱꼴이 더 클 때 밑 없어지면서 x끼리 지수끼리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된다라는 거지. 감소함수일 때. 이해됐어? 그래서 밑이 영과 일 사이면 지수끼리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 반대가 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수함수에서 나오는 마지막 개념은 지수방정식. 지수방정식. 자, 지수방정식. A의 에프엑스제곱이랑 어, A의 지엑스제곱이 같대. 그럼 밑이 똑같잖아. 그럼 얘네들 같으려면 뭐야? 지수에 있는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같기만 하면 되겠지? 맞아? 어. 근데 이거 말고도 또 성립하는 게 있어. 이거 말고도 지수가 다르더라도 밑이 일이면 몇 번을 제곱하던지 간에 그 값은 일이잖아. 맞아? 그래서 지수가 같을 때뿐만 아니라 밑이 일인 경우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지수 방정식에서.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지수가 똑같아. 지수가 똑같아. 그러면 이때 얘네들이 같으려면 밑이 같으면 된다라는 거. 근데 얘 또한 밑에 상관없이 지수가 뭐기만 하면, 지수가 영이기만 하면 항상 그 값은 일이잖아. 그래서 밑이 같다 뿐만 아니라 지수가 영인 경우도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지. 지수 방정식을 풀 때. 됐어? 음. 그래서 지수함수 단원은 지수함수의 그래프, 그리고 지수함수의 방정식, 그 다음에 지수 부등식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뉜다라고 보면 돼. 됐니? 음. 그래서 개념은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자, 넘어가서 유형별 문제 풀이로 넘어갈게요. 자, 지수함수의 유형은 총 네 개예요. 네 개.
자, 일 번부터 가보죠. 오른쪽 그림은 두 함수 y는 이의 x제곱과 얘 그래프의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한, 어, 그래프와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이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했네. 색칠한 부분의 넓이. 자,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요 정사각형, 지금 a가 이 영, 이, 이, 영, 이, 영, 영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이다 라고 주어졌어, 문제에서. 근데 이 색칠한 부분을 구하래. 이 색칠한 부분은 뭐야? 정사각형에서 여기 하얀색 부분 빼주면 되잖아. 그지? 근데 이 하얀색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적분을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그지? 여긴 수원이니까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얘는 이 그래프의 식을 보고 이 두 그래프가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를 판단을 하는 거야. 이 둘의 그래프 모두 밑이 이인 지수함수지? 그러면서 뭐야? 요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해주면 요 함수식이 나온다라는 걸 함수식을 통해서 알 수 있어. 맞아? 그러면 이 두 그래프는 평행 이동해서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휘어진 곡선의 모양이 똑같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어. 그래서 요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이동시키면 여기 이렇게 이 하얀색 부분이 이 부분과 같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이해됐어요? 이 부분 요렇게 갖다 넣는 거야. 그러면 요 큰 정사각형에서 여기 하얀색 두 개 부분 합치면 하나의 사각형이 나오는데 이 사각형은 또 어떠한 사각형인지를 주어진 좌표를 가지고 구하면 된다라는 거지. 됐어? 자, 그래서 여기 좌표부터 한번 구해보자. 자, 얘는 뭐야? y의 값이 이인 얘가 이가 되려면 x는 일이어야겠네요. 자, 여기 또한 x축과의 교점 y가 영일 때 x의 값, y가 영이면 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일이니까 얘가 영이 돼야 돼서 x는 일 딱 겹쳐지는 거지. 맞아? 여기가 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일이고 여기가 일이 되겠네. 됐니? 자, 마찬가지로 여기 x의 값 이니까 x가 이가 되면 y 일 나오는 거 맞죠? 요 함수식으로부터. 됐니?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에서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빼준 거. 넓이는 삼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두 그래프가 서로 평행이동 관계에 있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곡선의 모양이 똑같다. 그래서 이동시켜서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 필기하세요. 필기 못한 사람? 응, 필기하시고. 필기 못한 사람 없죠? 넘어갑니다.
다음 세 수를 대소관계를 비교하여라 라고 했네. 자, 일단은 거듭제곱근이 너무 많이 씌워져 있으니까 얘 지수법칙 이용해가지고 좀 간단하게 표현을 해볼게. 자, 일단은 뭐야? 어, 여기 루트는 이분의 일 제곱이죠. 거기에다가 여기 a 있고 그 다음에 세제곱근 있으니까 여기에 삼분의 일 제곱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에 곱하기 a의 사분의 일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아? 맨 마지, 밖, 어, 맨 마, 뭐야. 루트 이분의 일 썼고 a 쓴 다음에 그 다음은 세제곱근 됐어? A 곱하기 또 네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제곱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안에서부터 계산을 해주면 a 곱하기 여기가 일, a의 일 제곱 곱하기 a의 사분의 일 제곱이니까 a의 사분의 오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될 거고 a 곱하기 a의 얘네들 지수법칙에서 곱해주면 십이분의 오에 이분의 일 제곱, a의 일 제곱 둘이 곱하면 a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오가 되니까 십이분의 십칠에 이분의 일 제곱, 그래서 a의 이십사분의 십칠 제곱이다 라는 거지. 일단 대문자 A부터 필기 하면서 모르는 부분, 이상한 부분 질문하세요. 이해 안 되는 부분. 필기 못한 사람? 없으면 넘어갈게요. 자, B. 얘는 자, 세제곱근 보이니까 가로 맨 밖에 삼분의 일 제곱. 그 다음 A가 보이고 네제곱근 보이니까 가로 밖에 사분의 일 제곱. 그 다음 A 곱하기 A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된다라는 거. 됐어? 자, 이제 지수법칙 사용해서 안에서부터 계산해주면 여기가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A의 이분의 삼 제곱, A 곱하기 A의 팔분의 삼, 얘네들 곱하면 팔분의 삼이죠? 여기에 삼분의 일 제곱이고 일과 팔분의 삼 더하니까 A의 팔분의 십일에 삼분의 일 제곱, A의 이십사분의 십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B 필기해 주시고 필기 못한 사람? 자, 없으면 넘어갈게요. 이 다음 C. 이번에는 사분의 일 제곱에 A 곱하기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이분의 일 제곱 생략, A 곱하기 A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안쪽에서부터 계산해주면 A에 여기 일 제곱이니까 더해주면 삼분의 사 제곱에 이분의 일에 사분의 일 제곱. 그러면 A 곱하기 얘를 곱하니까 A의 육분의 사. 육분의 사면 삼분의 이에 사분의 일 제곱. 또 여기 가로만 더해주니까 A의 삼분의 오 제곱에 사분의 일 제곱이 되면서 A의 십이분의 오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밑이 같은 거듭제곱꼴로 바꿨고 이제 A, B, C 사이의 대소관계를 결정할 건데 지금 주어진 A의 범위가 영과 일 사이래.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함수니까 지수가 클수록 작은 거야, 값은. 그지? 반대로 지수가 작을수록 큰 거고, 감소함수니까. 그러면 얘는 이십사분의 십칠, 이십사분의 십일, 얘는 이십사분의 십. 가장 작은 게 얘가 가장 작죠? 지수가. 얘가 값이 제일 크다. 그래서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 작은 값이 B, 그 다음은 A 순의 대소관계를 갖는다라는 거지. 그래서 밑이 영과 일 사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대소관계 헷갈리시면 안 돼요. 밑이 영과 일인지 일과 일보다 큰지 증가인지 감소인지에 따라서 대소관계가 바뀌니까. 자, 유형 삼 번은 지수 방정식이네요. 자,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래. 일단은 방정식 복잡해 보이니까 지수 법칙 사용해가지고 조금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좌변부터 보면 x 곱하기 x의 삼분의 x제곱, 여기 x의 일 제곱 이렇게 되니까 밑이 같은 거듭제곱꼴끼리의 곱셈은 지수끼리의 덧셈. 그래서 좌변 간단하게 x의 일 더하기 삼분의 x제곱 정리하고요. 우변은 x의 x제곱 곱하기 x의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마찬가지로 x의 x 더하기 삼분의 이.
그래서 얘네들이 같대. 그럼 밑이 x로 같으니까 지수가 같으면 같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지. 지수가 같으면 같다. 자, 근데 얘만 찾으면 안 돼. 아이고, 일이네요. 얘만 찾으면 안 돼. 뭐라고? 지수가 달라도 항상 같은 값을 갖는 경우 있다라고 했어. 바로 밑이 일인 경우. 그치? 그래서 밑에 있는 이 x가 일이다라는 거지. 또 두 가지 x를 구해서 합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얘 넘기고 얘 넘기니까 여기서 삼분의 이 x는 삼분의 일. 얘 넘기면 삼분의 일. 음. 따라서 x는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그래서 모든 근의 합은 이분의 삼이 된다라는 거.
선생님, 저 잠깐 물만 마시고.
어, 물 다녀오세요. 괜찮아요. 어, 얼른 다녀오세요. 잠깐 친구 오는 동안 앞에 조금 붙이고 있자. 같이 들어야 되니까. 응. 기침이 좀 심한가 보다. 자, 빨리 지나가. 영상을 찍고 있어서 얼굴이 나오면 안 되겠지? <laughs> 자, 십이 번 볼게요. 십이 번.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 자, 이번에 딱 보니까 부등식 보이죠? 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 구하기 위해서 일단 주어진 함수식부터 보면 얘는 에프지엑스, f와 gx 합성한 거는 크거나 같다. 에프엑스의 제곱. 얘도 사실 합성함수긴 하지. x제곱이랑 에프엑스 합성한 거. 이제 여기다 싹 넣어보면 에프지엑스는 에프엑스에서 요 x 자리에 gx 이렇게 들어간 거니까 넣어주면 이의 gx제곱 더하기 일은 크거나 같다. 에프엑스의 제곱보다. 에프엑스. 에프엑스 이의 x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보다. 일단 일 차적으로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 gx 자리도 주어진 함수 gx 넣어서 이엑스 플러스 일로 싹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전개해가지고 부등식 한번 풀어볼게요. 얘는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일은 크거나 같다. 얘 전개해주면 이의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요거 사라지고요. 얘 이쪽으로 싹 넘기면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x제곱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은 영보다 커 나왔다라는 거 나오고, 얘네 둘도 계산 가능하죠? 여기 일 제곱을 우리가 이의 일, 이로 써주고 빼주면 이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은 영보다 커 나왔다로 정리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등식은 뭐다? 이의 x제곱이 반복되는 지수부등식이다. 그래서 얘를 t로 치환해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는 영보다 커 나왔다라고 바꿔주고, 치환해서 부등식을 풀 때는 또는 방정식을 풀 때는 치환한 식의 범위 중요해. 이의 x제곱이기 때문에 이 t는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 차 부등식 풀면 t의 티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커 나왔다. 그래서 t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t는 이보다 커 나왔다라는 거 나오는데 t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는 범위가 안 생기겠지. 그럼 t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만 풀면 되니까 이의 x제곱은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여기 이의 일 제곱이고 밑이 이니까 증가함수, 밑이 일보다 크면 그래서 사라지면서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증가면 증가, 감소면